쉬었다 갑시다. 와.
아, 괜찮나?
이제 째졌어요. 어. 많이 째졌어요.
아, 손다리.
왜? 또 왜?
희야도 넘어졌어요.
이거 데크에 더 흘러가.
어.
앞바퀴 흘러가.
응.
아, 요, 요.
어, 까졌다. 됐다.
형, 형님도 국물 좀 해나옵니다. <laughs> 와, 와, 돌멩이 그거 하나가 핸들 팩 돌아가 보네.
응.
와.
야, 또, 돌멩이가 씨발 앞바퀴 따라 달달달달 굴러가는데 씨발.
원래 그래요.
아, 하다
와, 나 이때까지 돌멩이 봐봐. 처음 틀리 봤어요.
뭐지, 왜 고령에서도 돌로 달고 날라갔다.
아, 그거는 이제 큰 돌이고. 야, 요만한 건 아는데, 보통 이게 튕기 나가던데. 와, 재밌네.
재밌는데 특별하게 난 여기 오고 싶지가 않은 게, 난 여기서 스테이션 해 먹었거든.
<laughs> 니틈.
그 이후로 나 안 오거든요.
아,
스테이션을 해 먹었어.
어, 와, 야, 형님, 이거는 이제 뒤다.
응.
<laughs> 초반에, 초반에 완전, 완전 절겠던데요.
많이 미끄럽더라, 이거.
후반에는 이게 편한데, 초반에는, 와, 이거, 이게, 이게, 후반에는 이게 편해요. 완전 쇼코너니까.
응.
아, 씨발. 손가락.
아, 괜찮아요?
힘이 안 들어간다, 엄지 손가락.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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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국물 약간 내는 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요 국물 살짝 새는 것 같아요.
네.
하시고, 안 넘어질 때가 넘어져가. <laughs>
나 이거 길 모르는데.
그냥 똑바로 가면 가면 돼요. 그냥 계속 어필이에요. 마음 비우고 그냥 이래 가요. 여도 오면 안 되겠다. 주저님이 싫어한다.
아! 아! 아까 돌에 넘어졌는 거는 충격이 좀 있었어. 아, 옆구리 바지가 부러지진 않았는데, 아, 졸라 따갑던데요. 밑으로 갑시다. 이거 어디지? 거꾸로 가는 거 아니죠? 이거 처음 가, 아, 여기가 일로 나오네. 일로 나오네.
예?
할만합니까, 미스고?
떡볶이 국물 나왔어요.
아, 국물 나왔어요?
예. 예. 키가 작아갖고 발을 못 디뎌가.
아, 국물 떡볶이네 오늘. 국물 떡볶이. 네. 와, 불곰님 땀 흘리는 거를 오늘에서야 보게 되네.
오, 머리카락이 다 젖어 있네. 아! 디디는데. 절벽 위에.
야, 뒤에 좀 이거 올리소.
아, 미스고요.
어?
그거만 이거.
왜?
오, 어, 국물 떡볶이. 어, 손재잡고.
내가 원하지 남자의 옷을 이렇게.
아니, 야, 야, 이.